넌 눈 안 달렸냐?
핸드폰 보면서 위태롭게 오토바이를?
어?
할머니, 눈을 어디다 달고 다녀요? 오토바이 오는 거 안 보여요? 빨리 비켰어야죠.
사람 치고도 사과는커녕 화부터 내? 네가 날 박아놓고 뭔 소리야?
내가 박았다고요? 차 오면 알아서 피해야지. 내가 누군지 알기나 해?
넌 눈 안 달렸냐? 내 딱이 날아가는데 너는 왜 못 피해? 오늘 내가 사람 도리 똑똑히 가르쳐주마. 싸가지 없는 놈.
수천억 회장님의 통쾌한 참교육, 속 시원하시죠? 수천억 회장님이 출근하는데
강 사장, 이게 얼마만이야? 세상 참 좁네.
회장님, 잘 지내셨죠?
드디어 대박 났나 봐. 차 좋은 걸로 바꿨네.
뭐, 큰 차가 좋더라고요.
그럼 작년에 급하다고 빌려간 1억 이제 갚을 수 있겠군.
에이, 회장님, 설마 그 돈 받으러 여기까지 오신 건 아니시죠? 겨우 1억 갖고.
뭐, 딱 한 달만 쓴다더니 또 6개월만 기다려달라 하고 벌써 1년이군. 난 또 사업이 잘 안 되는 줄 알고 기다려줬지. 이달 안에 갚게나.
회장님, 그렇게 나오시면 곤란하죠. 제가 안 갚으면 어쩔 건데요? 고소하시든가. 어차피 차용증도 안 썼잖아요.
내 호의를 그렇게 이용해? 게다가 남의 피 같은 돈을 안 갚겠다고? 자네 그러다 큰일 나.
하, 협박하세요?
정신 차리게 해주지. 너 상대 잘못 골랐어.
왕 사장님, 저 지금 출발합니다.
강 사장, 계약 취소해야겠어.
예, 갑자기 왜요?
임 회장님이 자네와 거래하면 모든 거래를 끊겠대. 다신 연락하지 마.
사장님, 200억짜리 계약인데 저희 회사 부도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임 회장님, 제가 지금 바로 돈 갚을게요. 정말입니다.
아니, 됐어. 내가 사람 잘못 본 수업료 비싸게 치렀다 생각하지?
내가 미쳤지.
신뢰를 저버린 사업가, 자업자득이네요. 1분 전 건방져 보이는 한 남자.
강 사장님, 차 드세요.
이쁘네. 신입 월급 얼마 안 되지. 그냥 나랑 사귈래?
남자가 손을 만지자 놀라서
아 뜨거. 야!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죄송합니다. 머리가 아파서.
빨리 강 사장님께 사과드려.
죄송합니다.
이거 비싼 옷인데 너 어쩔 거야?
김비서, 먼저 나가봐요. 강 사장님 진정하세요. 이 옷은 제가 배상하죠.
임 회장님 체면 봐서 용서할게요.
그리고 이 계약은
회장님은 계약서를 찢어버리고
뭐야?
너 같은 쓰레기는 볼 때마다 한 대씩 쳐주마. 내 눈앞에 또 뛰기만 해. 당장 꺼져.
어휴 나쁜 놈, 속 시원하시죠? 수천억 회장님을 응원해주세요. 수천억 할머니가 주차를 하는데
어이, 거기 할머니? 여기 주차장 아무나 되는 곳 아니야. 내 자리야, 내 자리.
비어 있길래 된 건데 곧 회의라서요.
뭐, 회의? 할머니가 회의는 무슨? 마트 장 보러 온 거 아니에요?
빈자리에 된 건데 나도 직원이에요. 지금 급한 회의가 있으니 어서 나와요.
아이고, 직원이라면서 이런 데다 막 대요? 암튼 내 자리니까 얼른 빼요. 얼른.
바쁜데 왜 이리 고집불통이야. 나도 주차 요금 내고 있어요. 차 봐요.
허, 요금 냈다고 큰 소리야? 그럼 주차장 전체를 사버리지 그랬어요? 할머니 돈 많으신가 봐.
이 친구 정말 안 되겠네. 자네 어느 부서 누구야?
나 마케팅팀 본부장인데 왜요? 이름 안 알려주면 어쩔 건데?
김비서, 마케팅팀 고집불통 본부장 하나 있어? 주차장에서 갑질하네. 당장 잘라.
혹시 임 회장님이세요?
아까 그 건방진 말투는 어디 갔어?
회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멀었습니다.
됐어. 이 자리 오늘부터 네 해고 자리야. 싸가지 없는 놈.
직급으로 갑질하다 홍군형 났네요. 수천억 회장님이 길을 가는데
아저씨, 콩깍지 좀 주세요.
네, 할머니, 3,000원에 드릴게요. 하, 춥다.
잠시 후 수천억 회장님이 다시 돌아오는데
아저씨, 채소가 다 상했네요. 이걸 어떻게 먹어요?
어? 그럴 리가요. 아침에 밭에서 따온 건데요. 싱싱해요.
됐어요. 돈 돌려줘요.
여기요.
그런데 봉지를 열어보니 1,000만 원이? 5분 전
제발 부탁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치료비는 내일까지 꼭 마련하겠습니다.
그 절박한 사정을 들은 수천억 회장님이 도움의 손길을 건넸던 것이네요. 수천억 회장님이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는데
할머니 미쳤어요. 눈 똑바로 뜨고 다녀요.
미안합니다. 못 봤네요.
A씨.
차가 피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3시간 후
임 회장님, 연락드렸던 강 사장입니다.
편히 앉으세요.
이번 계약은 정말 좋은 조건입니다.
검토해보죠.
아버지 또 왜요? 돈 붙여드렸잖아요. 아, 바쁘니까 끊어요, 끊어.
그런데 아까 자전거 타던 사람 기억나나요?
예, 자전거요? 아, 그 늙은 할머니요. 왜요?
그게 바로 납니다.
예, 회장님.
모르는 사람한테, 부모한테 막말하는 사람, 고객한테도 그럴 거 아닙니까? 100억짜리 계약을 맡기긴 어렵겠네요.
회장님, 그게 아니라.
이번 계약은 없던 걸로 합시다. 그리고 부모님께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사업입니다. 그만 가봐요.
오늘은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려야겠네요. 남자가 차에서 내리는데
사장님, 사장님 잠깐만요. 차가 3칸이나 차지하고 있어서 다른 차들이 못 세워요.
내가 지금 좀 급해요. 금방 나갈게요.
그래도 좀 빼주세요, 사장님.
그럼 세 칸만큼 돈 주면 될 거냐? 나 계약하러 가는데 잘못되면 책임질 거야?
사장님, 저희는 차 한 대별로 요금 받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야야야, 돈 준다는데 뭐가 문제야? 남의 돈 받아먹는 주제에, 경비 주제에 비켜.
잠깐만요.
임 회장님?
내가 지금 다 봤어요. 계약서 안 갖고 와도 돼요. 주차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에게 사업을 맡길 순 없지. 계약 안 해.
저기 임 회장님.
수천억 회장님의 통쾌한 참교육.
사장님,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직원이 절박하게 소리치는데
사장님, 월급 못 받은 지 6개월째입니다. 다음 주가 추석인데 고향 갈 차비도 없어요.
야, 당장 이 사람 끌어내. 이 거지 같은 놈이 눈치도 없이. 지금 중요한 미팅 중인 거 안 보여?
아빠, 이번 추석에는 올 거죠? 할머니가 송편 만든대요.
그래, 은지야. 아빠 일 끝나면 바로 갈게.
아빠, 은지 인형 사주세요.
그래, 아빠가 꼭 사갈게. 할머니 말씀 잘 듣고 있어. 응?
몇 번을 말해. 돈 생기면 준다니까. 뭘 자꾸 재촉해.
선생님, 일어나세요. 김 사장님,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요?
아, 그냥 월급 좀 밀린 거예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6개월이나 밀린 게 별일 아닌가요? 이분 월급 지금 당장 정산 안 해주면 30억 투자 계약은 없던 일로 하죠.
아, 회장님, 아닙니다. 이러시면 안 되죠. 이 과장, 당장 재무팀 가서 이 사람 월급 정산해. 지금 당장.
선생님, 100만 원이에요. 추석에 집에 가실 때 애들 선물과 고기라도 사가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김 사장님 30억 투자건은 취소하겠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방금 월급 정산해줬잖습니까?
6개월 동안 월급도 안 주고 버틴 분이 앞으로 저희 투자금을 정직하게 쓸 거라는 신뢰가 안 생기네요. 사람 하나 제대로 못 챙기는 회사가 무슨 사업을 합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저 오늘 노동청에 신고할 겁니다. 이분 말고도 밀린 월급 못 받은 분들 더 있죠.
그건...
제가 한 20년 전에 현장 인부 생활을 했어요. 그때 저도 월급 못 받아서 추석에 집에 못 갔거든요. 그 마음 제가 알죠. 돈으로 사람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르게 돼 있어요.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요. 김 사장님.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집 나르다 실수로 차를 긁었네요. 차주인이세요?
이거 우리 회장님 차라 비싼 건데. 아, 많이 긁혔네. 수리하려면 못해도 1,000만 원은 들겠는데? 근데 제가 지금 바쁘니까 그냥 300만 원만 주시면 카센터 가서 대충 수리해보죠.
알겠습니다. 계좌번호 주세요.
왔네요.
괜찮겠지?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주차장에서 누가 차를 긁고 도망갔어요. 블랙박스에도 안 잡히고 수리비 어떡하죠?
걱정 말게. 보험 처리하면 되지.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잠깐! 인사팀 가서 퇴직금 받고 내일부터 나오지 말게. 자넨 해고야.
네? 제가 왜요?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계속 모른 척 할 건가? 어디서 꼼수를 부려.
5분 전.
여보세요. 제가 주차장에서 실수로 차를 긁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수리비는 기사님께 300만 원 송금했습니다.
괜찮아요. 우린 보험 들어있으니 돈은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너처럼 교활한 직원은 필요 없어. 받은 돈 돌려주고 당장 나가.
못된 욕심에 직장을 잃었네요. 반갑게 손을 흔드는 아버지.
지훈아, 아빠 왔다.
누가 부르시는데?
아, 잠시만요. 아버지, 여긴 회사예요. 창피하게 목소리 좀 낮춰요.
너 좋아하는 복숭아가 잘 익어서 새벽 버스 타고 바로 왔다. 넉넉히 갖고 왔으니 사람들이랑 나눠 먹어.
이런 거 안 가져오셔도 된다니까. 상사들 보기에 창피하게 빨리 가세요.
누구셔?
아, 그게.
아, 저는 옆집 아저씨입니다. 이 녀석 아버지가 대신 좀 갖다 주라고 해서요.
복숭아네요. 정말 맛있게 잘 익었네요. 김 대리는 차 좀 빼와요. 마침 잘 오셨네요. 여기 보너스 1,000만 원입니다. 아버님께 좀 전해주시겠어요? 아드님 일 잘한다고 훌륭하게 잘 키우셨다는 감사 인사도요.
다행이네요.
저분 누구야?
그냥 동네 어르신.
뭐? 어디서 거짓말이야? 시골 부모님이 부끄럽나?
아닙니다.
부모님이 없으면 자네도 없어. 또 그러면 해고야.
명심하겠습니다.
수천억 회장님의 따뜻한 참교육, 마음 따뜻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오늘부로 해고입니다.
왜요, 회장님? 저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실수한 적도 없는데 왜 절 해고하시는 거죠?
열심히 일하는 건 당신의 본분이에요. 가라면 그냥 가는 겁니다.
회장님, 왜 팀장님을 해고하신 거예요?
1시간 전.
여보세요? 엄마, 걱정 말고 편하게 치료받아요. 1,000만 원은 제가 곧 마련할게요.
그럼 더더욱 보내면 안 되죠. 김 팀장님 아직 돈도 다 못 모았다는데요.
그건 걱정 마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이건 월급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에 든 2천만 원은 연말 보너스입니다. 어머니 병이 나으시면 다시 돌아와요.
회장님.
수천억 회장님의 따뜻한 진심을
김 과장, 이 직원 당장 해고해요.
수천억 회장님이 출근하는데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걸을 땐 휴대폰 보지 말아요.
네.
김 과장, 이 직원 당장 해고해요.
네, 무슨 일 있었어? 갑자기 왜 저러시지?
업무 시간에 다들 뭐 하는 거야? 김 과장 들어와요.
인턴 일제라고 착한데 갑자기 왜 그러세요, 회장님?
시키는 대로 빨리 처리해요.
선영아, 서울대 합격 통지서가 왔네?
언니, 나 학교 안 갈래. 나도 집안 살림에 보탬이 되고 싶어.
무슨 소리야. 당장 회사 그만둬. 내가 막노동을 해서라도 어떻게든 너 대학 졸업시킬 거야. 집 걱정은 하지 마. 알았지?
인턴은 합격 통지서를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그 통지서를 수천억 회장님이 다시 주워오시네요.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우리 장학금 제도를 만듭시다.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사장님, 제발 해고하지 말아주세요. 저 일을 꼭 해야 해요.
아니, 당신이 지금 할 일은 공부입니다. 대학 등록금은 걱정 말아요. 회사 장학금으로 지원할 테니 졸업하고 우리 회사로 입사하도록 해요. 언제든 환영할 테니.
사장님.
한 청년의 인생을 바꿔준 수천억 회장님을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